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십오 장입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치라.
그들이 만일 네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사망할 자는 사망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유다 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바를 인하여 내가 그들을 세계 열방 중에 흩으리라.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곡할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뇨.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나를 버렸고 네게서 물러갔으므로 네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노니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염증이 났음이로다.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까불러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들의 과부가 내 앞에 나타나고 있다 말하거니와 내가 대낮에 그들의 자를 그들에게로 내쳤나니 그들과 그들의 거인을 쳐서 놀람과 두려움을 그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니라.
일곱 자식을 생산한 여인으로는 쇠약하여 기절하게 하며 오히려 백주에 그의 해로 떨어져서 그로 수치와 근심을 당케 하였느니라. 그 남은 자는 그 대적의 칼에 붙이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게 재앙이 일어나자 나의 모친이요 모친이 나를 온 세계에서 아픔과 근심을 당할 자로 나아갔도다. 내가 깨어 기도 아니하였고 사람들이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지만은 다 나를 두려워하였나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로 복을 얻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대적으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 철, 동, 북방의 철과 못을
그러나 네 모든 죄로 인하여 네 사경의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며
그러므로 네 보화와 함께 내가 내 손바닥 땅에 드러내나니 이는 나의 진노의 맹렬한 불이 그들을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컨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권고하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을 인하여 나로 멸망치 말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치욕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여호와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거듭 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로다.
내가 기뻐하는 자의 회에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을 인하여 홀로 앉아 싸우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심하여 나지 아니함은 어찌미니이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이 말라서 속임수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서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천한 것에서 귀한 것을 취할 것 같으면 너는 내 입같이 될 것이라. 그들은 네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돌덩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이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지리니 여호와의 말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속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남유다의 패역한 죄악에 대하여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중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겠다는 분명한 뜻을 알려주시고, 그러나 그렇게 기도한 예레미야 선지자는 악한 자에게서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얼마나 진노하셨는지 남유다의 백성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우리가 아는 대로 출애굽을 인도한 모세, 광야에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뛰노는 그들, 하나님께서 일시에 다 진멸하시고자 하지요. 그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이 백성을 구원해 달라고, 그렇지 않으실 것이면 나도 하나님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해낸 적이 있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 또한 무너지고 또 무너져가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위해 일평생 기도하였으며 사사의 자리에서 물러난 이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언하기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는 죄를, 아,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중보 기도를 끊임없이 드릴 것을 약속을 하며 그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을 향하게 된 역사를 회상하게 됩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하시면서 지금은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있어도 내 마음이 이 백성을 향하여 나아갈 수 없다고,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염증이 났다고 하나님의 진노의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중보기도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렇게 민족을 위해 우리가 범죄했다고 애끓게 간구한 예레미야를 하나님께서 지켜보호하시는 은혜의 장중에 붙드시며 십구 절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네가 만일 천한 것에서 귀한 것을 취할 것 같으면 너는 내 입같이 될 것이라. 지금 천한 것, 남유다의 백성들이 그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는 그 천한 것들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을 존귀함으로 기게 되면 너는 내 입같이 될 것이라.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멸망하는 짐승 같다고 일깨워 주셨습니다. 또한 이사야 삼십사 장을 보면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내가 천한 것에서 귀한 것을 취할 것 같으면 너는 내 입같이 될 것이라.
더러운 것과 존귀한 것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함에 존귀함에 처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속하리라. 하나님의 보호와 지켜주심의 은혜가 날마다 우리 모두에게 기쁨과 소망으로 다가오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